해볼래. 응. 이건 어려운 거야. 이거 chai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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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hair.
0, 0,
응. 오!
오.
Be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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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ed.
9, 1,
오! 이번에 진짜 어려울걸. Ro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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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ock.
0,
또 해볼까?
응.
Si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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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ick.
1, 6, 6, Wing, wing,
Hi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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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i.
토끼, 에?
도나, hi 해봐. Hi, hi, hi. 도나 따라해봐. Hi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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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i. 해봐.
아니야. 응, 하지마.
그러면 이건 조금 쉬운 거야. 쉬운 거. 이거 조금 쉬운 거야. Ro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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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ock.
그럼 하지마. 멋있게 보시면 돼요.
도나, 이거는 진짜 쉬운 거야. Rock보다.
도빈이 해봐, 형아가 가르쳐준대.
Tabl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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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네, 이렇게 무슨
Rock, scissors, pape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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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aper.
paper, paper, paper.
네!
넌 뭐해?
Ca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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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ar. 가위, 가위보. 어디 갔을까? Ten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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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ent.
토끼 자동차 딱이야. 어디야?